네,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오늘 2월 4일 입춘입니다. 뉴욕에 있는 김연광 특파원 불러보겠습니다. 김특파원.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은 입춘입니다.
미국은 지금 그 슈퍼볼, 그러니까 미식 축구 결성전이 조지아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미국은 뭐 완전히 슈퍼볼 열풍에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자, 근데 마침 우리 아침에 보니까 뭐 물론 한국에서는 지금 설 연휴라 신문은 안 나옵니다만은 네이버 등을 통해서 보니까 미국에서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CBS하고 인터뷰한 내용이 살짝 보도되고 있어요.
음, 음, 음.
무슨 내용입니까?
지금 북핵 협상 잘 될 거다라는 그 장밋빛 관측을 자기 나름의 언어로 이제 쭉 풀어놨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정말 뭐 국민학교 2학년 수준으로 대한민국을 인식하고 있는 그 구한말에 미국 조야가 고종과 한국을 바라봤던 그런 정도의 정말 뭐라 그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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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미숙한 그 인식을 드러내는 걸 보고서 정말 전 아주 절망적입니다, 지금.
아니, 근데 보니까 뭐 모르겠어요. 오늘 뭐 잠깐 우리 한국에 소개된 바에 따르면은 2월 5일, 보면 본인이 2월 5일이나 2월 5일 직전에 2차 미북 정상회담 장소와 일시를 이제 공지하겠다.
음, 음, 음,
또 김정은은 그야말로 사상 유례 없는 경제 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가졌다.
음,
다음에 나와 김정은은 이른바 케미스트리, 케미가 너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말이 되죠. 아니 그러면 왜 트럼프 말을 항상 진지하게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트럼프예요. <laughs>
트럼프죠. 그 CBS 뭐 Face the Nation하고 해가지고 뭐 북한이 뭐 세계에서 가장 번성하는 경제 국가가 될 수 있는 뭐 기회를 지금 맞이하고 있다.
예. 네.
아니 이런 정말 무슨 개소리 같은 얘기를 미국 대통령이 한 달을 하고 그런 정말 천박한 인식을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 운명을 좌우한다는 얘기에 대해서 정말 우리 지금 약속의 비애를 뭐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작년에 기억 안 나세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아, 트럼프 대통령을 그야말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흔한 얘기로 핥아주면서 아, 노벨 평화상 받으셔야 될 분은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얘기한 것이 우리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양반이 트럼프하고 비슷한 뭐 수준인 것 같아요.
<laughs> 참.
이제 제가 뉴욕에 있는 사람들한테 트럼프라는 사람이 CBS에서 팩트도 하나 얘기를 해요.
예.
팩트도.
네, 팩트.
나는 부동산 브로커다.
아, 그 트럼프가 한 얘기입니까?
트럼프, 나는 부동산 브로커니까 나는 세상을 정말 그 리얼 베이스로 뭐 한다 그랬는데 뭐 하여간 뭐 뒷얘기는 다 그냥 뭐 지멋대로 하는 얘기 같고 부동산 브로커예요.
어, 네.
브로커.
예.
우리가 말하는 진정한 의미의 브로커가 바로 트럼프인 거죠. 그래서 제가
흔한 얘기로 우리 악덕업자 할 때 우리 흔히 한국에서 브로커 하면은 중개업자라는 표현보다는 악덕업자를 브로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는 자기 할아버지 때 보면 독일에서 이민 와갖고 아버지 때 보면 일구었잖아요. 큰 재산을 갖다. 그것도 아버지도 트럼프 아버지도 부동산 중개업자죠.
제가 그래서 여기 뉴욕에 있는 그 교민들한테 좀 물어봤어요.
네.
트럼프 잘 아냐고 그랬더니 잘 안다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네. 네. <laughs> 사업을 많이 해봤을 테니까. <laughs>
트럼프가 여기 뉴욕 맨하탄과 여기 뭐 퀸즈 이런 지역에서 부동산 브로커 한 사람이 부동산 복덕방 한 사람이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물어봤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하도 내가 한심해가지고 도대체 이런 천박한 인식을 가진 사람이 미국 대통령이고 그 사람이 한반도 운명을 좌우한다고 해서 물어봤더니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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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트럼프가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봤더니 우리 트럼프하고 같이 사업도 해보고 무슨 뭐 업무차 이렇게 비즈니스를 이렇게 접해봤던 사람들이 견해가 딱 한 가지예요.
네. 네. 음. 뭐예요?
영어로는 뭐 그 사람들이 다 뭐 얘기를 하는데 뭐 저 S로 시작하는 뭐 son of 뭐라고 그러는데 하여간 뭐 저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그 우리말로 개자식이죠, 뭐. 우리말로 하면 개자식. Son of bitch 아닙니까? SOB.
제가 뭐 부인하지는 않겠고 긍정도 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그 트럼프 아버지가 그 트럼프에게 뭐 유산으로 물려준 게 뭐 4천만 달러를 물려줬다는 거 아니에요.
네. 예.
트럼프가 뭐 자수성가했다는데 그것도 뭐 개소리예요.
네, 네. 거짓말이고요. 예.
4천만 달러가 400억 원이나 되는 돈을 물려줘서 이제 그거 가지고 먹고 살았는데 아버지가 독일계로 맨하탄을 중심으로 해서 부동산 임대 사업을 했대요.
네.
조그만 아파트들하고 했는데 이 아버지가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저 부동산 브로커였고 그래가지고 이 양반의 철학을 한마디로 하면은 이기는 놈이 정의고
네, 예. 네. 네.
돈 많이 버는 놈이 장땡이다라는 철학을 갖고 있었어요.
아이, 훌륭한 철학 갖고 계신 분이네. <laughs> 요즘 대한민국 그렇게 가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랬는데 트럼프의 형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뭐 그렇게 밀어붙이니까 야, 야 임마 돈 버는 놈이 장땡이고 이기는 놈이 종이야.
예. 네. 예. 네.
종이라는 게 어디 있어? 그래갖고 밀어붙여서 그 형이 자살을 했대요.
아.
그 트럼프하고 거래했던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얘기더라고요.
네네.
자살을 했고 그 아버지가 이제 그 케미가 딱 들어맞는 아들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였다는 겁니다.
도날드군요. 예. 네네.
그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아버지한테 그걸 물려받아가지고 그 정신과 물려받아가지고서 이제 돈 버는 거에 목숨 걸고 돈 버는 놈이 장땡이라고 그랬으니까.
음. 네.
했는데 이 양반이 그 맨하탄에 있는 포담 대학을 다녔어요.
예, 예.
포담 University를 다니다가 이제 저기 뭐 편입을 해가지고서 University of Pennsylvania UPenn을 졸업하고 했는데 그 포담 대학 선후배로 트럼프하고 또 케미가 맞아서 좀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한테 제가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예, 네. 유펜. 네. 네. 네네.
이 트럼프는 진짜 부동산 브로커, 아까 말씀하셨던 의미에서 부동산 브로커고,
네. 네.
무슨 charity party라고 그러죠. 자선, 뭐 연말 자선 모금 파티 오면 모금사에 오면은 그때 트럼프, 부동산 브로커 트럼프는 하얀 천사 같은 옷을 입은 백인 뭐 금발 미녀들 서너 명을 하얀 옷 입혀가지고 자기 뒤에 쭉 데리고 다니면서 그 파티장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그 사이비 교주처럼 왔다 갔다 했고, 그리고 돈을 한 푼도 안 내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자선, 예, 예. 작은 모금 행사, 자선 모금 행사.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야, 이거 뭐 한심하다 그랬더니 진짜 브로커였대요. 자기가 저 CBS에서 나는 부동산 브로커였다고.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비즈니스를 잘했냐 그랬더니 비즈니스맨이 아니었다.
음.
미국은 그 임대사, 미국은 우리나라는 전부 다 뭐 민간에서 부동산을 만들어서 분양하고 팔고 그러는데 미국은 시영 아파트도 있고 정부에서 만드는 아파트도 있고 뭐 개인 사업자들한테 뭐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었는데 트럼프 그런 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민간에 주어지는 임대사업을 보호하기 위한 임대차 사업자 보호 그 법률이 있었는데 트럼프는 철저하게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서 그 이거 사업하다가 들어먹으면은 저기 가서 세금 감면 받아가지고 뭐 하고 와요.
네. 예. 네. 예.
그래서 진짜 그거는 뭐 이건 뭐 비즈니스맨이 아니고 그냥 부동산 브로커였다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기꾼이라는 얘기죠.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트럼프는 같은 게 미국, 우리하고 달리 미국 같은 경우 예를 들어 그런 임대 사업을 하다가 이제 망해서 뭐 세금을 못 내고 미국 체납되면은 그것을 갖다 악착같이 받는 게 아니라 그걸 감면해 준다면서요. 오히려 다른 지역 가서.
감면도 해주고 다른 사업을 하면 그 다른 사업하는 영역에서 세금을 또 감면해줘가지고 부담을 줄여주게 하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임대사업 많이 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보면 그 트럼프가 보면 대통령 거의 몇억 달러의 그 재산이 있으면서도 세금을 몇십 년 동안 한 푼도 내지 않았다고 당시 문제가 되었던 게 바로 그거죠.
그런 법률을 피해 나가서 이제 돈을 벌려고.
그러니까 잘 악용한 거죠. 법을 잘 악용한 거고. 뭐 사실 트럼프가 이제 그런 사람이라는 건 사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때부터 알았는데 문제는 미국의 이른바 Rust Belt라 그러죠.
음,
그 중서부에 있는 백인들이 뭐 어쩌든 뭐 트럼프를 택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는 없어요. 저희가 트럼프 어쩔 수 없는데 이제 다시 우리 문제로 돌아와서 지금 대충 좀 보도된 바에 따르면 2월 25일 베트남 다낭에서 김정은과 회담을 하고 그 다음 다음 날인 27일, 28일 1박 2일로 시진핑 중국 주석을 갖다가 다낭으로 불러서 그다음 지금 미국하고 중국 간에는 90일 동안 휴전되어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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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중 추가 관세 그 문제가 지금 90일 동안 좀 정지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음,
그 문제에 대해서 매듭을 짓고 그와 더불어 25일 그 이틀 전에 한 김정은과의 회담 결과를 갖고 결국 김정은, 트럼프, 시진핑 3자가 한반도 비핵화 문제, 그다음에 대북 제재 등 문제 등등 갖다가 매듭 지으려 한다 하는 그런 관측.
음.
어제도 뭐 김영학 특파 말씀하셨지만 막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종전선언을 그 트럼프하고 저 김정은이가 대충 얼기설기 해가지고 하고 나서 그거를 가지고 시진핑을 만나서 저 미국, 중국, 북한이 삼자가 종전선언을 하는 그런 걸로 가지 않느냐.
네. 네. 네, 네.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뭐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브로커인 거예요.
그렇죠.
중국 입장에서도 아니 이거 무슨 일타쌍피라고?
네.
아니, 중국은 자기들은 G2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저 트럼프를 만나가지고 뭐 저 미국과 북한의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관계를 하려고 그랬더니 뭐 그 전에 모두 삐리한 세계에서 뭐 제일 가난하고 독재 국가인 그 지도자를 만나가지고 그 결과를 가지고서 뭐 무역 협정하는 김에 뭐 이것까지 종전협정까지 하자고 그러니까 하여튼 부동산 브로커가 할 수 있는 짓을 하는 거예요.
<laughs>
미국 국무부 외교관들이 아니 그거는 그 무슨 격도 안 맞고 이거는 저것과 분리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라고 트럼프한테 얘기했겠지만은 부동산 브로커 뭐 이쪽 집 뭐 거래하는데 가서 저쪽 집 거래 같이 섞어가지고 하면 되는 거지 뭘 또 복잡하게 이것저것 하냐라고 얘기했겠죠.
음. 네.
트럼프 수준으로.
그러니 이랬겠죠. 이 집 파는 김에 옆에 있는 전세 사월세까지 정리하고 그렇게 가는 거고, 저는 그래 앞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찾아보니까 지금 미국의 지난 연말에, 지난 12월에 보니까 코리 가드너, 그 미 상원 동아태 소위원장이 발의했던 아리아법이라고 있어요.
그렇죠.
그 Asia Reassurance Initiative Act라고. 이제 그 법을 갖다 지난 12월 31일 그 트럼프가 이제 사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동이 되는데 그 아리아법의 요지는 뭐냐 하니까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를 하기 전에 제재 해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음,
근데 그걸 뻔히 알고 있는 트럼프가 왜 뻔히 보세요.
음,
북한 저 김정은이가 영변 핵시설 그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게 일조일석이 하루아침에 다 부서지는 게 아니거든요. 몇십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뻔히 그냥 현상 유지, 우리 정치학의 세계는 status quo라 그러죠. 그냥 현상 유지하는 가운데 질질 끌고 가면서 어차피 뭐 트럼프 입장에서 내가 재선해봐도 앞으로 5년밖에 더 합니까?
음,
끌고 가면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동안 북한이 결코 핵실험도 추가로 미사일 발사 실험도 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음, 음,
미국 국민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야, 클린턴 이후에 부시, 부시의 오바마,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일 나는 했다. 봐라.
음,
우리 미국은 안전하지 않느냐.
음,
자, 결국 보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천하의 어떻게 보면 희대의 사기꾼인 트럼프와 또 희대 또 보면 꽃뱀 같은 김정은이 만나서 즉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음, 음,
희대의 사기꾼 제비 같은 트럼프와 희대에 보면 협잡꾼 같은 꽃뱀 김정은이 그야말로 캬바레에서 만나서 서로 뻔한 속셈을 갖고 서로가 서로를 속여가면서 춤을 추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laughs> 참 Shall we dance?
에, 그러니까 뭐,
<laughs>
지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뉴욕 교민, 트럼프 잘하는 교민한테.
예, 네.
이 도대체 이렇게 정말 천박한 얘기하면서 북한이 뭐 세계 경제 번영하는 놈이 그 핵무장을 왜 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비행기 타고 14시간 날아와야 되는 저 미국이 자기네 체제 보장해달라는 것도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렇죠.
그래서 얘기했더니 우리 교민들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트럼프는 man of principle이 아니다. 뭐 원칙과 뭐 양식과 선과 악이 이건 뭐 지 편한 대로 지 이익 되는 대로 몰고 가기 때문에 트럼프하고 거래해서 협상해서 재미 볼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이다.
네. 근데 하나 예화가 이제 김정은이 하나 생기겠네요.
김정
잘하면.
그런 그 우려가 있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저 트럼프하고 포담대학 같이 뭐 선후배 사이고 해서 뭐 저 연말에 뭐 그 자선 파티도 같이 하고 뭐 그 뭐 술도 좀 먹고 그랬던 양반 물어봤더니 김정은이도 트럼프하고 거래해가지고 뭐 별 재미 볼 일은 없을 거다.
네. 네.
이게 뭐 자기한테 뭐 불리하다고 또 언론이 두들겨 뭐 패면 뭐 언제라도 뭐 뒤집는 사람이니까 차라리 저 클린턴, 힐러리 클린턴이나 오바마가 상대였다면 저 김정은이도 뭐 약속 받은 거 뭐 찡 문서 받은 거 가지고서 뭐 이거 아니냐 저리로 가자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몰라도 트럼프는 그런 거에 전혀 매이지 않는 사람이니까 트럼프든 저 시진핑이든 굉장히 골탕 먹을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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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잠시 뭐 저 사기꾼 같은 놈하고 저 뭐 짝짝꿍이 돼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 할 수 있을지 몰라도 한번 보시죠.
네. 예.
그래서 뭐 전통적인 문법 말고 이 인간 트럼프에 대해서 좀 취재를 해봤더니 뭐 별로 뭐.
네. 예.